안녕하세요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오늘 볼 종목은요, 필옵틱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리기판 관련된 부분이고요. 반도체 쪽으로도 연결이 되어 있죠. 한국 시장은 확실히 미장보다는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유리기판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좀 뉴스가 나와주고 있는 부분인데, 지금 당장 미국에서는 뭐예요? 관세, 우리나라에서는 대선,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반도체라든지 유리기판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시장의 중심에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. 그러다 보니까는 움직임이 조금 둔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유리기판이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미래가 훼손이 되어 있거나 이렇다? 그건 아니죠. 충분히 어떻게 된다? 예, 계속해서 끌고 나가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일단은 파월 의장도 뭐 관세로 인해서 물가가 올라가고 성장은 둔화가 될 거야, 이렇게 얘기를 하고, 그렇기 때문에 뭐 금리 인하는 한동안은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트럼프는 뭐라고 했죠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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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, 이상한 늙은이 좀 봐. 나는 이런 경우 처음 봤어. 왜 금리 인하 안 해? 이런 식으로 좀 압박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, 전문가들이 이렇게 조금 대립을 하고 있어요. 트럼프는 이 파월 의장을 좀 해고하려고 하고, 파월 의장이 해고가 되면은 미국의 물가는 잡을 수 없고 결국은 어떻게 된다? 미, 이후 폭풍은 트럼프가 감당을 해야 되는데, 뭐 트럼프가 이런 걸 감당하겠어요? 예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구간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. 미장 같은 경우는. 미국 관세 정책 자금에서 뭐 이십오조 수요를 한다라고 하면서 조금 얘기를 해주면서 우리나라한테도 나름 긍정적인 액션들이 좀 나와주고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지금 뭐 거의 몇 년이에요? 예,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야당 여당 싸우면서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미래 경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신경 안 쓰고 손 놓은 지 거의 한 삼 년 가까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제는 조금 해야죠. 누구라도 우리나라 경제를 좀 살리기 위해서 조금 노력은 해야죠. 그쵸? 그게 민주당이 됐던 국힘이 됐던 어디가 됐던 간에 지금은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뭐 관세 폭탄을 피했다, 애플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주고 있는데, 이거는 일단은 트럼프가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. 그래서 나의 약점이 어디야 라는 것을 대놓고 보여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나중에라도 중국이 조금 써먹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일단 필옵틱스가 뭐 개별적으로 이슈가 나온 것은 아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좀 끌고 가볼 필요가 있는 영역이다.
아직까지 여러분들이 이 구간 라인에서 접근하지 않았으면 뭐라고 했죠? 나는 조금 더 확신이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양봉이 하나 더 나와서 이십일선을 완벽하게 돌파하는 그 흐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그 이후의 눌림을 접근하면 되는 거고, 그래도 나는 지금 시장은 추가적으로 더 크게 밀리거나 나올 수 있는 악재가 뭐 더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셔갖고 조금 공격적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라인에서는 여러분 한번 잡아보는 것도 저는 뭐 나쁘진 않는 선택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. 저는 물론 이제 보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에서 더 보수적으로 보지는 않아요. 저는 충분히 보수적으로 봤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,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부터 어, 생각을 하고 여기까지 우리가 세팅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충분히 보수적으로 본 거거든요. 근데 여기서 다시 이렇게 떨어져서 더 떨어진다? 물론 더 떨어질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거를 제가 뭐 이렇게 상정하거나 그러지는 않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즉 지금 구간에서는 뭐다? 예, 내가 충분히 어, 도전을 해볼 만한 영역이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장이 미국의 관세라든지 이런 쪽에 의해서, 그리고 우리나라 대선이라는 특수한 상황에 의해서 이 유리기판과 반도체 이런 애들이 지금 관심을 못 받고 있는 거는 맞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지금 내놓은 정책들이 막 에이아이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좀 많다 보니 충분히 반도체 쪽으로도 어, 바람이 불어올 수 있다. 우리나라 특수한 상황이라도 음, 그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어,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 보시면은요, 어떤 뉴스 나오죠? 깔끔하게 정리해놨죠. 여러분들 저희가요 영상 댓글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이거 클릭해서 저희 허브경제티비를 찾아오시면 됩니다. 그럼 저희랑 같이 매매할 수 있다 얘기 좀 말씀을 드려보겠고, 저희가 네 번째, 예, 네 번째 리포트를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까지 일 회차, 삼 회차까지 저희가 다 제공을 했고요. 혹시라도 이 사 회차까지도 원한다 하시면은요, 언제든지 저희한테 리포트 요청해 주시면 되고요. 일 회차, 이 회차, 삼 회차 못 받으신 분들도 괜찮아요. 한꺼번에 요청하시면 저희가 다 보내드릴 거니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이제 날씨가 슬슬 더워지네요. 그쵸? 예. 나들이 할 때는 또 좋을 수는 있는데, 예, 그래도 또 밖에 너무 더우면 또 힘들기도 하고, 예, 건강 챙기시고요. 어, 편한 주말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